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 장. 찬송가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찬송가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자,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합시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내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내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아멘. 네, 오늘부터 이제 구약성경 말라기가 시작됩니다. 구약성경 말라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말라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말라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자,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아멘. 아멘.
자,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라기의 첫 번째 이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의 또 하나님의 은혜를 좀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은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이 시대에 이 말라기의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필요한지 정말 꼭 필요한 말씀을 이 말라기를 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라기 말씀 우리에게는 좀 생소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또 한 일주일 정도 우리 팔월 이 한 달 남은 한 달 동안 이 말씀을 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어, 말라기의 말씀이 참 정말 어느 말씀도 그렇지만 오늘날 꼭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저는 이 말라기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정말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이 말라기가 경고하고 있는 특별한 주제가 있어요. 그 특별한 주제가 무엇냐면 바로 죽은 정통을 경계하라는 겁니다. 죽은 정통. 죽은 정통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예배도 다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하고 있는 어떤 뭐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들, 뭐 이런 것들 나름대로는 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슴이 냉랭했습니다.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속에서 하나님이 왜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시지 않느냐며 원망하고 불평하던 시대의 사람들이 바로 이 말라기 선지자가 살던 시대의 사람들이에요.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함을 통하여서 특별히 그 북쪽 이스라엘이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먼저 아수르에게 멸망을 했고, 남쪽 유다가 주전 오백팔십육 년, 약 백사십 년 정도가 지난 후에 오백팔십육 년에 정말 멸망을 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했죠. 그들이 멸망을 했던 그 이유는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방인의 손에 그들을 넘겨줄 수 있습니까? 라고 많은 사람들이 불평도 하고 또 선지자들이 그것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며 질문도 던졌는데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처럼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언약을 맺은 사람처럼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제가 수요 예배나 수요 우리 성령 집회를 통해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이요, 바로 그런 부분이었죠. 약속, 하나님과 우리가 맺었던 언약, 약속, 이건 언약이든 약속이든 또는 계약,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우리가 계약서를 쓰고 그 계약을 어겼을 때에 위약금을 거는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과의 약속 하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것을 통해 그들은 거저 그 땅을 얻었습니다. 그들은 거저 심판을 피했습니다. 그런데 그 좋은 약속을 다 잃어버리고 정말 자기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방탕하게 살며 하나님과의 약속을 저버렸을 때 이제 하나님은 그 약속을 더 이상 지속하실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제 위약금을 요구를 하신 거죠. 당연하죠. 계약을 깨트렸는데, 약속을 깨트렸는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북쪽 이스라엘도 남쪽 유다도 먼저 멸망한 북쪽, 그리고 후에 멸망한 남쪽, 그래서 이방 민족에게 끌려갔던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복역의 때가 정말 하나님의 약속대로 남쪽 유다가 멸망한 지 칠십 년 만에 다시 회복되리라 라는 말씀이 있었고, 이 말씀은 첫 번째 포로가 끌려간 뒤에 정확히 칠십 년, 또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성전이 무너지고 나서 다시 성전이 건축되기까지 정확하게 칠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이후에 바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이제 시작되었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렇게 혼나서 다시 돌아오면 정신을 차릴 법도 하는데 정신을 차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빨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과 다시 한번 그 관계를 회복하자는 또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이런 도전들이 있었고 권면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그냥 자기 삶을 살기에 바빴던 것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정말 하나님께서 성전이 다시 건축되게 하셨고, 그때에 이, 그때에 건축된 이후에 지금 한 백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난 시점이 바로 이 말라기 선지자의 시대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다시금 우리 성전을 건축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앙을 바로 세우자, 예, 바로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그때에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무엇이었냐면, 새로 짓게 되는 성전의 영광이 이전 성전의 영광보다 나중 성전의 영광이 더 크리라, 이 약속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백 년 동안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그들 안에 의문도 있었을 거예요. 아니, 정말 우리가 그렇게 어려운 중에 정말 건축을 했고 약속대로 했는데, 아니 이제는 하나님 당신이 약속을 지킬 차례 아니십니까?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성전도 다 지었고 그리고 또 우리가 다시 귀환을 해서 왔는데 왜 더 큰 영광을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왜 다윗 같은 시대를, 왜 솔로몬과 같은 시대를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의문을 가지고 있었던 시대가 바로 이 말라기의 시대였어요. 그런데 그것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답변이 무엇이었냐면, 너희들이 성전을 건축했지만 그러나 너희들 그 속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참으로 나를 사랑하고 있느냐를 모르시는 게 이 말라기의 말씀입니다. 예배가 다 드려지고 있어요. 그런데 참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참으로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그 질문을 던지는 게 이 말라기의 호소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침묵에는 이유가 있었죠. 백성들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았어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수도 없이 질문했던 일이죠. 하나님 왜 도대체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까? 왜 예배가 막히게 하셨습니까? 왜 교회가 어려워지게 하셨습니까? 왜 우리의 사업과 우리의 삶의 현장들을 이렇게 무너뜨리십니까? 이런 질문들을 많이 던졌지 않았습니까? 그때에 참으로 깨어있는 많은 분들이 하셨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품이 너무 많다였어요. 너희 안에 거품이 너무 많다. 주님이 이 허상들, 이 허례허식들을 다 지금 잠재우시는 지금 그런 때가 됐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운 시기들을 겪고 있을 때에 중요한 중요한 원리 하나가 있었어요. 바로 남은 자입니다. 남은 자. 끝까지 인내하며 남은 자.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을 잠잠히 기다렸던 자. 출애굽기를 보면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잊어갔지만 히브리 산파들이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아기를 죽이라는 말씀을 듣지 않았죠. 그것처럼 끝까지 남은 자가 되어라. 끝까지 남은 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자다. 바로 그러한 말씀이 또 이 시대의 중요한 말씀 아니었습니까? 그것처럼 코로나 시대를 살면서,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도 지금도 완전히 교회와 이 사회가 다 이전의 모습으로 회복됐다고 말할 수는 없죠. 여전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남은 자들의 기도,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 호소가 정말 아직도 정말 우리 교회 안에, 이 한국 교회 안에 있다는 것을 보면서 그래도 우리는 소망을 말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 이걸 신뢰하는 사람들이 남은 자 아닙니까? 이 말라기서가 바로 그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너희들 남은 자로서 끝까지 버텨야 한다. 단지 성전이 건축되었다는 것으로 안심해서는 안 된다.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는 자들이 나와야 한다. 그것이 이 말라기서의 말씀이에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참으로 하나님 앞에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그게 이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이렇게 돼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에 품고 있던 의문입니다. 하나님 우리 정말 사랑하시는 거 맞긴 맞습니까? 하나님 더 큰 영광을 주신다고 해놓고 하나님 왜 더 큰 영광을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 정말 사랑하시는 거 맞습니까? 이런 의문이 있었던 거예요. 아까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말씀에 왜 그 말씀이 응답되지 않습니까? 왜 다윗과 같은 시대가 찾아오지 않고 솔로몬과 같은 시대가 찾아오지 않습니까? 이 질문을 가지고 있던 것이 바로 그 당시의 사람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잊고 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고자 했던 더 큰 영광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 나라의 번영, 곳간에 가득 찬 금은 보화로 설명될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은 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 보면요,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이렇게 되어 있죠. 사실 이 당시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망할 때도 따로 망했고, 또 우리가 다윗 시대에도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남쪽 유다와 헤브론을 중심으로 하는 남쪽 사람들을 구분하여 보는 게 일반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서는 그 남과 북을 통틀어서 이스라엘아 라고 지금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라고 하는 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야곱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하죠. 야곱의 하나님이 그를 그와 언약을 맺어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던 것이 무슨 이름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이었죠. 지금 남과 북으로 구분하지 않고 그를 이스라엘아라고 부르며 야곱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셨던 약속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셨던 약속. 그런데 그 약속이 어떻게 주어졌나를 보라는 겁니다. 야곱이 있었고 에서가 있었어요. 이 절에서 읽은 말씀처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같은 엄마의 뱃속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자, 같은 엄마의 뱃속에서 나왔는데요. 그리고 그들이 태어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이 야곱을 택하셨죠.
즉 하나님의 선택하심에는 그들이, 야곱과 에서가 그들의 조건상 야곱이 더 잘난 게 없다는 겁니다. 같은 엄마의 뱃속에서 태어났죠. 그리고 무슨 태어나서 이쁜 짓을 한 것도 아니죠. 똑같이 엄마 뱃속에 있었죠. 그런데도 하나님이 야곱을 택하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로 택하셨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왜 너희는 이 땅을 차지하고 있고 왜 에서는 버림받아서 저주받은 백성이라 악한 백성이라 일컬음을 받아야 하냐? 왜 그래야 하냐? 그건 너희가 잘나서가 아니다. 애초부터 하나님이 너희를 택하신 것, 그리고 너희가 지금 이 땅으로 다시 돌아와 있는 이 상황도 너희가 이쁜 것이 있어서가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다. 너희를 애초부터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그런데 너희는 왜 그 은혜를 망각하며 지금 눈에 보이는 것으로 그렇게 불평불만을 하고 있는가? 너희가 이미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너희가 지금 헤아릴 수 없는 그 이유만으로 너희는 구원을 받았는데 너희는 어찌 그 예배 가운데 냉랭한 가슴으로 있느냐? 이 호소를 하고 있는 게 지금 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감사를 할 때가 있죠. 어떤 놀라운 일이 있을 때, 어떤 그 상을 받거나 영광스러운 일이 있을 때 어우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이제 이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을지라도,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보내고 어려운 시대를 보내고 복역의 때라고 일컬을 만한 고난의 때를 보낼지라도 변하지 않는 사실이 있어요. 그 사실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그 구원이라는 사실만큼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선택하셨다는 사실만으로도 감격스러운 예배를 드려야 되는 이유가 충분하다는 거죠. 이 말라기는, 이 시대는 지금 그걸 다 잊고 있는 겁니다. 그래놓고선 말하죠. 우리를 사랑하시긴 한 겁니까? 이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정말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은혜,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이쁜 것이 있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자격과 조건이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는가? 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 자신을 봐도 우리는 어떤 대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이 자리에 불러 모아 구원하신 그 은혜만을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지극히 크신 선물, 자신을 내어주신 그 은혜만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매 순간 감격스러운 예배를 드려야 하는, 매 순간 감사를 고백해야 되는 이유가 충분하죠. 그걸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걸 망각한다면 우리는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도는 그런 예배의 자리를 머릿수만 채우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말라기 말씀을 앞으로 바라보면서 정말 이 이스라엘의 허물을 볼 겁니다. 그때 이것이 먼 옛날 그들만의 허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허물이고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또 깨닫고 발견해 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것인지를 오늘 이 말라기 말씀을 통해서 정말 이 하나님이 정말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 시대에, 그래서 냉랭한 가슴으로 살아가기, 자칫하면 살아가기 쉬운 시대에 이 말라기 말씀을 통하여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무엇이간데 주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하신 약속을 주셨습니까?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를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영적인 이스라엘의 자손으로 우리를 삼아 주셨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이전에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어떤 이유도 어떤 내세울 것도 없이 아버지 하나님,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는 자였는데 여전히 붙들고 계신 그 은혜와 사랑에 대하여 우리는 어떤 이유도 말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 아무리 혼란스럽고 어려운 중에도 우리의 구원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끝까지 구원을 붙잡고 계신 줄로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은혜와 이 사랑만으로도 감격해야 되는 이유가 충분한 줄로 아옵나니 냉랭한 가슴으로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끝까지 주와 동행하며 부르짖고 끝까지 주와 동행하며 감사와 감격을 잊지 않는 예배로 우리의 삶을 채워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